예, 저는 그 어릴 때부터 교회에 다녔습니다. I to since I was young. 예, 한 가지 보고 마음 아픈 게 있습니다. Very 예, 우리 신자들이 부신자, 아주 멸망받은 부신자처럼 어, 살다 죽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어, 그래서 그는, 저는 그게 마음의 한이 됐어요. 어, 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불신자처럼 살다 죽어야 되느냐? That that like 어, 불신자보다 좀더 못한 사람을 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어, 지난주 세례 받은 분들과 함께 여러분의 성찬에 참여하게 됩니다. 오늘 중요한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인간에게 주시, 인간에게만 주시는 참된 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세 가지 바꾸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그 첫째입니다. 운명 바꾸는 날입니다. You 그거 바뀌지 않으면 똑같은 부신자처럼 살아야 됩니다. Changed, no live, like 에, 그게 감람산 언약입니다. 예, 운명 바꿔야 돼요. 에, 왜냐, 하나님 자녀됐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이 영원한 시간표 속에 인간에게만 주신 축복이 하나 있어요. 영원한 시간 표속에서요 인간에게만 딱 하나의 축복 을 주신 겁니다. One given only to 그게 뭔가니까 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창세기 1장 27절에 나와 있죠. That's in 1, 27. 아무리 훌륭한 나무라도 뿌리에서 떠나는 날, 사실은 그는 고목이 된 겁니다. 아무리 뛰어난 물고기라도 물에서 나오는 순간 그는 죽은 고기입니다. 아무리 성공한 인간이라도 하나님 떠나는 인간은 멸망받을 수밖에 없어요. Likewise, no matter how great or renowned or successful the mankind may be, the moment that we become separated from God, then we are spiritually dead. 예, 가아는 태어나서 엄마젖을 먹어야지. 다른 것 먹으면 죽어요. A newborn baby must be nursed by mother's milk, but if the baby is fed with something else, then the baby will die. 가아이가 태어나가 막 오징어 떠도 먹고 이러면 죽어요. So the moment the baby is born, and then the baby is trying to eat. dried squid the baby will die 그럼 커피 마시면 안 됩니다. And drinking coffee? That's not good for the baby. 에 엄마 젖을 먹어야 살아요. So the baby will be nourished only the baby can drink from the mother's milk. 거기는 평생의 건강이 들어 있다는 거죠. Because from there t h e lifelong health will be contained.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주신 그 축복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So 그런데 이 영원 시간표 속에 한 사건이 생겼어요. Eternity, incident, 아무도 모릅니다. 한 사건이 생긴 거요. 예 미안하지만 불교 책에는 없습니다. 성경에 밝히고 있습니다. So this, 나는 모든 종교 욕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No 그러나 틀렸다고 말해주고는 싶습니다. 이영원 이 시간표 속에 인간에게 딱문가하는 생일 사건이 생겼어요. So eternity, 그게 뭡니까? 사단이 인간을 멸망시킨 겁니다. 예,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들고 사단이 인간을 장악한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봉 8장 4절에 너희 아비 마귀 이랬습니다. 어, 속이는 자 그랬습니다. 속입니다. 멸망시켜요. 이게 인간을 딱 사로잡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원 시간표 속에 하나 님의 방법 을 하나 주신 겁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 라는 약속 입니다. 그리스도를 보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사단의 머리를 깨뜨릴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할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고 했습니다. Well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 yeah, 진짜 그약 h 잡고 운명 뒤바꿔야 되는 겁니다. Promise, 저는 많은 싸움하는 교인들을 봤습니다. 운명 바꾸시길 바랍니다. May you your fate. 남의 애물아물한 게서고 사는 사람들 봤습니다. I saw many who about other 운명 바꾸셔야 됩니다. May you 육신 얘기만 계속하는 교육자들 많습니다. 운명 바꿔야 돼요. 그렇죠? 그걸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축복의 사람이거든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감사해야 돼요. 그렇죠? 늘 감사가 나와야 돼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운명 뒤바꿔야 돼요. 그래서 아, 저는 마음속으로요. 밖에나 불신자 전도하는도 중요하지만은 목사부터 전도해야 되겠구나 싶어요. Sure field, 그래서 10년 동안 현장 다니다 가만 두고 지금 30년째 목사님들에게만 얘기하고 있어요. So years, the, um, 저 해외 가도 우리 이제. 팀들이 전도는 현장들에서 하고 저는 목사님들에게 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목사 되지 말고 운명부터 바꿔야 돼요. Pastor, you 실력 있는 목사이기 전에 운명 바꿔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노 t h 기 전에 운명부터 바꿔야 돼 a s t o r s rather, make you a center. y o 그 must change your 두 번째입니다. The 무능 바꾸는 날입니다. You 바꾸어야 돼요. 그렇죠. 내가 능력이 없는데 아무도 할수 없죠. 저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서는 육신능력이 많은데 영적 능력이 없어서 죽는 거예요. 어 so l 우리는 이 무능을 바꾸라고 예수님께서 얘기했어요. 이건 제 얘기하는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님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오겠습니다. These are not my own words, but these are the words of Jesus. But you will receive power when the Holy Spirit comes upon you. 그래야 딴 것까지 증인 될 것입니다. Only then can you stand as witness of Christ to the end of the day. 권능을 어떻게 바꿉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It's written in today's scripture reading. 여러분이 이 답은 꼭 가지셔야 됩니다. May you possess this answer. 일주일만 체험하시도 됩니다. Just experience this for a week. 여러분, 만약에 40일 동안만 체험한다면 시대 바뀌어요. 그렇죠. Days, 바울처럼 24로 한다면 전 세계를 뒤바꾸는 역사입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끈기 부족하니까 3일만 한번 해보세요. Grip, so 무리하게 여러뭐 40일동안 해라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고요. 3일동안 한번 해보세요. 3일동안 남의 말 하지 말고 내가지 네 하세요. 무능 so, 바뀝니다. 뭐 한단 말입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이 말이 뭔 말입니까? 목사 설교를 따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 그 말이야. 그렇죠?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이 말을 왜 했는가 하니까 복음의 흐름을 따라 말씀의 흐름을 따라 사도는 뭘, 목사는 뭘 가르치냐요? 흐름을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So we, 그렇죠. 땅거 설교하면 흩틀린 설교예요. Servant, 복음의 흐름 말씀의 흐름을 심볼을 해요 The pastors, the apostles delivered the errands of the stream of the gospel stream of the world. 여러분 그거 따라가는 겁니다. And we, the people must 그러면 말씀은 능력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렇죠? No 정확한 흐름을 따라가면 능력 나오게 돼 있어요. When you follow God's word accurately, the power will be manifested. 이걸 여러분이 누리라는 겁니다. 그럼 문은 바꾸고 그래야 돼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은 어마만큼 능력이냐면 하 우리 영, 육, 모든 것을 치료한다고 그래요 so 그럼 뭐라고 나왔습니까? <laughs> 교제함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모든 성도가 귀하게 본인 사람 있고 모든 성도가 이상하게 보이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확인해야 돼요. 혼자서요. 여러분이 진짜 구원의 능력을 받고 체험하면요. 모든 성도가 귀하게 보입니다. 그렇죠? 틀린 성도는? 고쳐주고 싶어니다 d the members to be in the wrong, then you 있는 자 t to heal and c o r r 사 c t 볼때잘못 a n 만 보이는 거 e 그렇죠. 내가 거지면요 거짓 거지 만나버리면 거지 동창 만난 거라. 그래요. 그렇죠? 내가 돈이 많이 있으면요, 거지 만났다 도와주는 거요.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이 말은 말씀의 능력으로 내 무능을 바꿔버리니까 그때부터 교제하면 성도가 너무 귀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 mean? 말이에요. Teaching, word, so 여러분, 이 몸에 상처만 있으면 내가 상처가 있으면 어떻게 되죠? So 지나가다 부딪치도 아파요. 상대방이 날 위로한다고 이런데도 아파요. 그렇잖아요. 몸부림치면 다아프다니까 누구 잘못입니까? 옆에서 몸부림치는 인간이 잘못이요. 아픈 게 잘못이에요. 아픈 so 게잘못이요 you know, you, 미안하지만 아픈 게 잘못이에요. Sorry to say, but you who 그렇죠. 우리가 요제 문응 바꾸는 시간표를 만들어야 돼요. 그뭐말다서세 so 번째 뭐라 했습니까며 The of bread. 이게 오늘 성찬을 말하는 거예요. 뜨글댔다 이말은 무슨 말입니까? 초대교회는 뭐올 때마다 했어요. So 원래는 그게 times. 원칙이에요. 원래는 예배 드릴 때마다 성찬식 하는 게 원칙이에요. So 근데 그거를 매일 하다 보면은. 오히려 예배가 지장될 만큼 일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줄인 거예요. Sunday, um, 그래서 6개월 한 정도나 1년 한 정도 이렇게 줄인 거예요. So 이 말을 알아들어야 돼요. So 그러면 에한번받한 사람은 성에한 참여 한 번에 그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And I'm so w e n o No, that's not what I'm saying. 예, 원칙적으로는 모든 성도가 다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But by principle, all the church members congregation must partake in the holy communion. 근데 혹시 안 믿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그런 거지. 원칙은 다는 거예요. But just per chance that maybe there are people who don't really believe. That's why we limit e d only those who are baptized can partake in the holy communion. 이 말이 뭡니까? So what does that really mean? 초대 교회는요. 예배 드릴 때마다 구원의 감격, 능력을 누리세요. 그 e v 밖에 없잖아요. No 굉장히 h 박받는데 구원 받은 게 얼마나 감사한지 이걸 d t h 떼면서 이 누린 거예요. s u r a n c e c o n 놀라운 역사가 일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불신자고 사는 동안에 세상 끝만 하잖아요. Could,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너무 무자분역사일어납 그러고 뭐라고 되겠습니까? 기도하기를 전혀 힘써요. 전혀 힘들다 이 말은 모여서도 기도된 걸 말해요. It means that they gather, they pray. 그 정도가 아닙니다. That. 우리는 불신 세상 속에 살려면 능력이 필요합니다. 기도를 하고 계세요. 우리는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이상한 짓도 많이 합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필요해요. <laughs> 여러분 세상 나가면 힘든 건 너무 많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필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무능을 바꾸는 날이야 That's why it's a day that you change your 오늘 본문은 3천 제자가 일어났는데 뭐라고 되어 있는지 데사도에 가르침 하다 교제하면, 떡을 떼면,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들이그다 they they 전국 세계의 우리 랩런트들이 메시지 여러분 세상 나가기 전에 복음 말씀과 기도 전도의 세팅을 하세요. 안 그러면 불신자 못 이깁니다. 못 이길 정도 아니고 불신자에게 심부름 해야 됩니다. 더 무서운 거 사단의 심부름 해야 돼요. 우리렘런러들이 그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세팅해서 나가세요 so 그럼 오늘 -right. 여러분들은 그 날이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Thirdly, 미래를 바꾸는 날이에요 you 미래를 어떻게 바꿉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압니다 왜냐 내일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거를 압니다 복음 아는 사람은 교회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에 the gospel, 전도를 아는 자는 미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세계복음의 사람으로 오늘 언약 딱 붙잡으면 미래를 뒤바꾸는 날이래요. If you hold this that God 그래서 초대교회는 흔들리지 않은 겁니다. 이미 미래를 뒤바꾸는 언약을 잡았다니까요. 예수님이 마지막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And This is what Jesus said for the final days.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저런 일들이 일어난다. in the end the 날리가 난리 일어나고 전쟁도 일어나고 지진, 기근도 일어고 막 일어난다. There will be disasters everywhere. There will be wars and famines everywhere. 즉거에서도 일어나서 전도자를 괴롭히고 교회를 핍박할 것이다. And also, Antichrist will arise and persecute the church and as well as all the evangelists. 더 무서운 것 교회 안에 가짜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게 할 것이다. What's even more frightening is that all these fakes will enter the church and try to create all these turmoil. 그러나 모든 민족에게 복음 증거되고 난 이후에 끝이 오리라. The 예수님이 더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다. 습니 이스라엘 회복 걱정하지 마라. 오직 성령이 내게 마시면 근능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그 가지를 내증인이 되리라. 이 속에 있는 자는 미래를 바꿉니다. 그렇죠? 미래를 아직 살아보지도 않은 데 바꿨어요. 알고 있으니까요. Because they knew. 그래서 하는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이 그날 어야 돼요. 완전 내 운명을 바꾸는 날. Really 어떻게 바꿉니까? 믿음으로 바꿉니다. 결단하면 됩니다. Really 걱정할 I'm 필요 okay. 없습니다. No 내 무능을 바꾸는 날. 나의 미래를 바꾸는 날. You 영도에 딱 들어오니까 말이죠. 우리 시작을 했잖아요. 이길 내려가면은 앞에 저기는 그든 전부 철조망이고 바다예, 그래서요. And when you just go down the road just a little bit, before we just had all these iron fences, and it was just by the ocean. 그 그래, 이래 보뭐 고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그 그 망에 걸어놓고. 이래, 이래. And I also saw the the people are trying to dry up the fish uh, by hanging on the net. 근사님 몇분 계시는데 절반 이상이다 해녀, 해녀. And a few uh, senior deepnesses gathered together, and most of them were those who can dive into the water. 그래서 이게 이게 이, 어 옆에 그죠 산 붙어가지고. 사움하는데 싸움, 싸움 안 하려고 나온 사람들이 몇명 모였어요. 그 <laughs> 시작을 한 겁니다. <laughs> 처음에 와서 내가 뭐 했는지 니까 <laughs> 예, 우리 부흥회를 하자고 했어요. <laughs> 2주 동안 강사는 내가 하겠다 그랬어요. <웃음> <웃음> 그래서 2주 동안 저도 집회를 했어요. 교인 한 30명이 될때 그랬더니 우리 박 장모님이 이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교회 이름을 잘못 지은 것같더라고요왜 그러니까요. 동삼지일교인데 잘못인 것 같아 세계지일교를 지르 보내야겠구나. Because our church name back then was Tong San, a first church, and the elder said, "Why don't we have it? You should have been world first church." 예, 물론 뭐 농담입니다만은 우리에게는 그때 뭐 있었냐? 우리는요. 전도 운동해야 될 미래 바꾸는 확실한 언약이 있어요. Really 여러분을 사단은 절대 멸망시키지 못해요. 그렇죠? 흑암은 여러분을 절대 이기지 못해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랬더니 막 여기서. 전국 세계로 일 나면서 이거 붕의 바람이 불어서 이게. Um, 그러니까 이게 이 옆에 교회서 말이죠 교인이 좀 왔는가봐. 그래가지고 막 오만 거짓말을 다 하고요 막 질투 시기해서 우리 어렵게 만들어요. So so 예상을 내가 못한 거죠 그거는요. 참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지 않고요. 여러분 통해 지금 전 세계로 보고 물든. 일어나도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And it was not just any that was place. 지금 바누아투를 통해서 14개 나라 연결된다니까요 전에도 이야기를 했으니까 기도에 대 돼요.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서울대학교에서요. 우리하고 손을 붙잡고 그 그쪽에 물 주는 거랑 물 만드는 거 하니까 전 전국 다 일어난 거예요. Really so 그 8월 달에 집에 갔을 때는 14개 나라에서 오에해 주고 있잖아요. 전체 대통령들 다올 거로 지금 a n 을 하고 있어요. 그 now planned to 그것도 또 여기서 방해하던 인간들이 또방해 l t h 그런데 이분의 근데 입 입장이 달라졌어요. 여기 와서 뭐 훈련까지 다 받고 을봤거든요 너가 이다니까 나가라 그요 Vanuatu came to this place and they receive all the training and now they're telling these people w h o a r e persecuted. 이 사람들 아니다 이거예요. 이 사람들은 복음 전하는 사람. 근데 그 gospel. 말이 묵기는 유효했어요. And there's a reason why it really makes sense. 우리게 왔다가 반와투 대통령이 목사예요. Because the president of Vanuatu who came to our church, he is a pastor. 그 나라 80% 기독교 있는데 이분이 목사라 그러니까 신학을 잘 아는 분이에요. And 80% of the population in Vanuatu t r e all Christian The president himself is a pastor. He knows theology. 그분들이 그 나라가 그 어려운 상황이라 그렇지 수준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딱 들어보 절대 이단아이대. Right really 그래서 엄청난 컴문이 열리는 지금 상황이 왔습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afraid. 교회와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산업이 그 속에 있는데 누가 그댈 수 있겠나 이 말이에요. Who can ever block us? 미래를 뒤바꾸는 겁니다. And we are the right now. 오늘 모든 성도님들 항상 기억하세요. 나의 운명을 바꾸는 날. 나의 무능을 바꾸는 날. It's day that you your 나의 미래를 바꾸는 날. It's day that you your 많은 사람들이 그. 흑극장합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 어떻게 될까요? 뭐 다락방 어떻게 될요 헛소리입니다. 복음 모르는 자의 소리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진행해 나가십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지키실 겁니다. And God will you. 여러분 교회들을 하나님이 인도하실 겁니다. 우리 중직자들의 산업을 하나님이 책임지실 겁니다. 전국 세계 렘런트를 하나님이 능한 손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이 그 축복이 시작되는 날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Pray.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God, 우리에게 복음을 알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So 복음 전할 수 있도록 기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So 복음 듣지 못하고 멸망 중에 있는 자들을 건전에는 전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빛의 경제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이삼칠나라 살리는. 은약을 저희들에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for giving us the covenant to save 237 nations of the world. 그 선교 경제를 허락해 주옵소서. Would you grant to us that economy of missions? And God, the churches of Korea are facing c r i s i 우리에게 전도 경제를 허락해 주옵소서. Would you grant us the economy of evangelism? 후대들이 마약과 중독에 빠져 있습니 Our next generation is f 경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Would you grant to us the economy of remnant? 그래서 세계 복음아 마음껏 할수 있는 하나님의 은약 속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그 사랑과 of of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세 가지를 바꾸는 모든 증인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